처음엔 혼자라는 게 편했지. 자유로운 선택과시간에 너의 기억을 지운 듯해서 정말 난 그런 줄로 믿었어. 하지만 말야 이른 아침 혼자 눈을 뜰때내 곁에 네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면 오, 나도 모를 눈물이 흘러 변한 여전히 그대로니 난 날아쳐서 예전만큼은지라고 존약했어 널만날때보다 나를 이해해준 지난 날은 너의 구속이라 착각했지 남자 다운 거라면 너에게 사랑한 말도 잘못했어 하지만. 민종이 가득 너의 이름 쓰면서 내게 전할 걸어 너의 음성 들을 때, 와, 나도 모를 눈물이 올라. 랑한 미소도 여전히 아름답니. 난 달라졌어. 예전만큼 어지라고좀 여렸어. 내전 행복해야 돼 너의 모자를